골다공증은 뼈의 밀도가 낮아지고 구조가 약해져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되는 질환입니다. 원인을 이해하고 칼슘과 비타민 D 섭취, 적절한 운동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이번 글에서는 골다공증의 주요 원인, 뼈 건강에 좋은 음식과 행동, 피해야 할 습관을 쉽게 정리했습니다. 골다공증은 뼈 속의 칼슘과 미네랄이 빠져나가 뼈가 스펀지처럼 구멍이 많아지고 약해지는 병입니다. 정상적인 뼈는 단단한 콘크리트 같지만 골다공증이 있는 뼈는 바삭한 과자처럼 쉽게 부러집니다. 주요 원인별 의학적 설명입니다. 첫 번째, 칼슘과 비타민 D 부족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칼슘은 뼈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미네랄이고 비타민 D는 장에서 칼슘 흡수를 도와주는 열쇠 역할을 합니다. 칼슘 섭취가 부족하면 몸은 뼈에서 칼슘을 빼내 혈액 속 칼슘 농도를 유지하려 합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먹은 칼슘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아 뼈가 약해집니다. 결과적으로 장기간 칼슘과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뼈 밀도가 감소하고 골다공증으로 진행됩니다. 쉽게 말하면 칼슘은 뼈를 만드는 벽돌이고 비타민 D는 그 벽돌을 쌓아 올리는 일꾼입니다. 둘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뼈라는 건물이 약해지는 겁니다. 두 번째, 폐경과 호르몬 변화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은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보호막 역할을 합니다. 폐경이 되면 에스트로겐 분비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뼈 손실 속도가 빨라집니다. 뼈를 만드는 속도보다 뼈가 분해되는 속도가 훨씬 빨라져 골밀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결과적으로 폐경 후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여성의 골밀도는 연간 이에서 삼 퍼센트씩 감소하며 골다공증 위험이 남성보다 삼에서 사 배 높습니다. 쉽게 말하면 에스트로겐은 뼈를 지키는 경비원입니다. 폐경으로 경비원이 사라지면 뼈 속 칼슘이 도둑 맞듯 빠져나가는 겁니다. 세 번째, 노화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나이가 들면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의 활동이 줄어들고 뼈를 분해하는 파골세포의 활동은 상대적으로 유지됩니다. 또한 장에서 칼슘 흡수율이 떨어지고 신장에서 비타민 D 활성화 능력도 감소합니다. 결과적으로 삼십 대 이후부터 매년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씩 골밀도가 자연적으로 감소하며 칠십 대 이상에서는 골다공증 유병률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쉽게 말하면 뼈는 건물의 리모델링처럼 계속 부수고 다시 짓는 과정을 반복하는데 나이가 들면 짓는 속도는 느려지고 부수는 속도는 그대로여서 건물이 낡아지는 겁니다. 네 번째, 운동 부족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뼈는 체중 부하와 근육의 자극을 받을 때 더 튼튼해집니다.
이것을 울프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뼈에 적절한 자극이 가해지면 조골세포가 활성화돼 뼈 생성이 촉진됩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뼈에 자극이 없어 뼈를 만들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고 점점 약해집니다. 결과적으로 장기간 침대에 누워 지내거나 활동량이 적으면 골밀도가 빠르게 감소합니다. 쉽게 말하면 뼈는 쓰면 쓸수록 강해지는 근육과 비슷합니다. 운동을 안 하면 뼈도 쓸모없다고 판단해서 스스로 약해지는 겁니다. 다섯 번째, 과도한 음주와 흡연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알코올은 조골세포의 기능을 억제하고 장에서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한 간에서 비타민 디 대사를 저해해 뼈 형성을 방해합니다. 니코틴은 혈류를 감소시켜 뼈 조직의 영양과 산소 공급을 줄이고 에스트로겐 분해를 촉진해 특히 여성의 골밀도 감소를 가속화합니다. 결과적으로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골절 위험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높고 과음하는 사람은 골다공증 발생률이 이 배 이상 증가합니다. 쉽게 말하면 술과 담배는 뼈를 만드는 공장을 멈추게 하고 뼈에 영양을 공급하는 혈관을 막아버리는 독약입니다. 여섯 번째, 스테로이드 장기 복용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스테로이드 약물은 조골세포의 기능을 억제하고 파골세포를 활성화시켜 뼈 손실을 가속화합니다. 또한 장에서 칼슘 흡수를 감소시키고 신장에서 칼슘 배설을 증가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세 개월 이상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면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하며 일 년 이상 복용 시 골절 위험이 이 배 이상 증가합니다. 쉽게 말하면 스테로이드는 염증은 잡아주지만 뼈를 만드는 일꾼을 해고하고 뼈를 부수는 일꾼을 고용하는 약입니다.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과 그 이유입니다. 첫 번째, 우유, 요구르트, 치즈 같은 유제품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유제품은 칼슘 함량이 높고 흡수율도 좋습니다. 우유 한 컵에는 약 삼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어 하루 권장량의 약 삼십 퍼센트를 충족합니다. 또한 유제품에는 칼슘 흡수를 돕는 유당과 단백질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유제품은 뼈를 만드는 벽돌 공장에 최고급 자재를 대량으로 공급하는 트럭입니다. 두 번째, 멸치, 뱅어포, 새우 같은 뼈째 먹는 생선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이런 식품들은 칼슘이 매우 풍부하고 특히 멸치는 백 그램당 약 이천 밀리그램의 칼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뼈째 먹기 때문에 칼슘을 직접 섭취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뼈째 먹는 생선은 뼈를 강화하는 칼슘 덩어리를 통째로 먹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녹색 채소에는 칼슘뿐 아니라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K는 뼈 단백질인 오스테오칼신을 활성화시켜 칼슘이 뼈에 잘 침착되도록 돕습니다. 또한 마그네슘도 함유되어 있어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쉽게 말하면 녹색 채소는 칼슘 벽돌을 뼈라는 건물에 단단히 붙여주는 시멘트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연어, 고등어, 달걀 노른자 같은 비타민 D 풍부 식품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비타민 D는 장에서 칼슘 흡수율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높여줍니다. 또한 뼈 재형성 과정을 조절해 골밀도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쉽게 말하면 비타민 D는 칼슘을 뼈로 배달해주는 택배기사입니다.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비타민 D가 없으면 뼈까지 도착하지 못합니다. 골다공증의 나쁜 음식과 그 이유입니다. 첫 번째, 짠 음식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신장에서 나트륨을 배출할 때 칼슘도 함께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나트륨 섭취량이 많을수록 칼슘 손실량도 증가합니다. 결과적으로 나트륨 섭취가 천 밀리그램 증가할 때마다 소변으로 배출되는 칼슘이 약 이십에서 사십 밀리그램 증가합니다. 쉽게 말하면 짠 음식은 뼈에 저장된 칼슘을 소변으로 흘려보내는 구멍 뚫린 주머니입니다. 두 번째, 탄산음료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탄산음료에 들어있는 인산은 장에서 칼슘과 결합해 칼슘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한 혈액 내 인 농도가 높아지면 부갑상선 호르몬이 분비되어 뼈에서 칼슘을 빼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탄산음료를 자주 마시는 사람은 골밀도가 낮고 골절 위험이 높습니다. 쉽게 말하면 탄산음료는 칼슘을 납치해서 몸 밖으로 내보내는 도둑입니다. 세 번째, 과도한 카페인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카페인은 장에서 칼슘 흡수를 억제하고 신장에서 칼슘 배설을 증가시킵니다. 하루 카페인 섭취량이 삼백 밀리그램, 즉 커피 세 잔 이상을 초과하면 골밀도 감소가 가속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커피를 과하게 마시면 칼슘이 뼈에 쌓이기도 전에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네 번째, 과도한 알코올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알코올은 조골세포를 억제하고 칼슘 흡수를 방해하며 간에서 비타민 D 활성화를 저해합니다. 쉽게 말하면 술은 뼈 공장의 생산 라인을 멈추게 하고 자재 공급도 끊어버리는 파괴자입니다. 골다공증에 좋은 행동입니다. 첫 번째, 체중 부하 운동입니다. 걷기, 조깅, 계단 오르기, 댄스 등이 해당됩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체중이 실리는 운동은 뼈에 직접적인 압력을 가해 조골세포를 자극합니다. 뼈는 자극을 받으면 더 강해지려는 반응을 보여 골밀도가 증가합니다. 쉽게 말하면 뼈는 압력을 받으면 나 더 강해져야겠다고 판단해서 스스로 단단해지는 겁니다. 운동은 뼈를 단련시키는 트레이너입니다.
두 번째, 근력 운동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근육이 수축할 때 뼈에 힘이 전달되고 이 자극이 뼈 형성을 촉진합니다. 또한 근육량이 증가하면 낙상 위험이 줄어 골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근육은 뼈를 잡아당겨 자극하는 고무줄입니다. 근력 운동으로 고무줄이 강해지면 뼈도 함께 강해집니다. 세 번째, 햇볕 쬐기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피부가 자외선을 받으면 체내에서 비타민 D가 합성됩니다. 하루 십오에서 삼십 분 정도 팔다리를 햇볕에 노출하면 충분한 비타민 D를 만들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햇볕은 우리 몸 안에 비타민 D 공장을 가동시키는 스위치입니다. 네 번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담배와 술을 끊으면 조골세포 기능이 정상화되고 칼슘 흡수와 뼈 형성이 개선됩니다. 쉽게 말하면 금연과 절주는 뼈 공장의 방해꾼을 내쫓고 정상 가동시키는 것입니다. 치명적인 나쁜 행동입니다. 첫 번째, 장시간 앉아있기와 운동 부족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뼈에 자극이 없으면 뼈는 필요 없다고 판단해 칼슘을 방출하고 약해집니다. 특히 침대에 오래 누워있으면 한 달에 골밀도가 일에서 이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쉽게 말하면 뼈는 사용하지 않으면 쓸모없다고 생각해서 스스로 해체되는 겁니다. 두 번째, 과도한 다이어트입니다. 작용 원리는 이렇습니다. 극단적인 칼로리 제한은 칼슘, 비타민 D, 단백질 섭취 부족으로 이어져 뼈 형성을 방해합니다. 또한 체중이 급격히 줄면 뼈에 가해지는 부하가 감소해 골밀도가 떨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무리한 다이어트는 뼈 공장의 자재도 끊고 일꾼도 굶겨서 공장을 폐쇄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흡연과 과음입니다. 작용 원리를 보면 담배와 술은 뼈 생성을 억제하고 뼈 분해를 촉진하며 칼슘과 비타민 D 대사를 방해합니다. 쉽게 말하면 흡연과 과음은 뼈를 무너뜨리는 폭탄을 매일 투하하는 것과 같습니다. 골다공증은 초기에는 증상이 없어 방심하기 쉽지만 칼슘과 비타민 D 섭취, 꾸준한 운동, 금연과 절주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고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 중 한 가지라도 실천하며 뼈 건강을 지켜보세요. 작은 습관이 모이면 튼튼한 뼈와 활기찬 노년이라는 큰 변화를 만들어줄 거예요.